타,
그 충파 안 맞게 주의하시고.
Five, four, three, two, one.
뭐야? 아, 아니죠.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혈장 방출 나가시고.
결핵 분출 개시.
잘 나가셨어요. 충파 와요.
웨이브 조심하세요.
피해요. 특히 근딜은 다 안 맞을 수 있어요. 절대 맞지 말아요.
Four,
도망치세요.
탱 곤봉.
two, one.
제가 먼저 재집결. 다음번 곤봉 때
너무 멀리 있습니다.
천상의 창가.
경호,
왈루님이 재집결 주세요. 저렇게 냄디가 뛰어다, 뛰어가기 전에 미리 주셔야 돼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대상 수용체 결핵 분출 개시.
살짝 나가시고 카메리아님, 이쁜 누나님.
곤봉 회수 활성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저 회수하러 갈 때 그 냄드 경로 잘 보시고. 충파 오 초 뒤에 와요. 준비하세요.
웨이브 조심하세요.
피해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혈장 방출 한 번 더 오고 곤봉 한 번 더 갈 거예요.
대상 수용체 결핵 분출 개시.
아, 안 오겠다. 혈장만 오고 안 왔다.
Four, three, two, one.
넘어갔어요. 보기님 우리 여기서부터 시작하죠. 여기 지금 저 보이죠? 여기 소환진 있는데 여기로 쫄 데려와줘요.
단계 전환.
우리는 여기 있으면 안 되지. 여기 바닥 깔릴 거니까. 여기서 바닥
피하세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깔면서 뒤로 살짝 이동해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되겠죠. 그리고 쫄에 스턴 넣지 마요.
피하세요.
이거 신기님은 좀 이따 전발하면 되고. 쫄 커트.
피하세요.
내려가서 신기님 전발할게요. 여기 있어요. 아니 왜 글로 가. 여기 바닥 깔 자리 있잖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바닥 아, 자리 아껴야 된다니까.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근딜들 바닥 조심해요.
피하세요.
안 밟게. 네, 오케이. 아, 보기님 일로 나와요. 거기 레이저 있어.
피하세요.
일로 나와요. 나와요. 레이저 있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네, 됐네요. 여기 있어요. 글로 가지마. 거기 레이저 있다고.
당신이 대상입니다.
일로 와요. 여기 동그라미로 와요. 동그라미로. 거기 포친키님 있는 자리에 있으면 다 죽어요. 일로 오시라고요. 레이저 있다니까 밑에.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피하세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정신고리,
대기.
피하세요.
레이저 지나가고 쑥 지나갈 거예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피하세요.
정신고리, 치유해요.
던가드님 재집결 주세요. 지금.
피하세요.
나갈게요. 오른쪽으로 쭉 나와요.
피하세요.
됐어요. 이렇게 하면 된다니까.
피하세요.
이게 마지막 줄이고
피하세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전환.
신기님 전발해주시고 이거 포친키님 역을 잡아줘요.
정훈. 피하세요. 치유의
그 우커님 탱 자, 아, 힐 잘 봐줘요. 아까처럼 안 눕게.
피하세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잘 됐어요. 혈장 여기다 이어서 깔아주면 되겠죠. 혈장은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잘하셨어요. 거기 혈장 바닥 근처에서 좀 나오세요.
웨이브 조심하세요.
왜냐면은 거기다 곤봉 가야 되는데 가까이 있으면은 님들 위험해요.
Four, three, two, one.
그 바닥 근처에서 피해요. 가능하면. 제가 제집결 쓸게요.
도망치세요.
쫓아가다 맞지 말고 근딜들 조심.
보습, 흡선, 피하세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내가 맞았네. 씨. 다음번 곤봉 때 왈루님 재집결. 바닥만 밖에 깔아주면 돼요. 이제 위험한 거 없으니까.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이고 돌진. 씨. 구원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끝나면 전발해주시고. 충파 와요. 충파. 어디로 쏠지 몰라요. 지금 본진 갈려있어서
웨이브 조심하세요.
위쪽으로 쐈네. 혈장 나가고 이번에 곤봉 곧 와요. 오 초 뒤에. 보기님 알아서 방향 잡아서 깔아주시고 냄드 머리 돌리면은 왈론이 재집결.
Four, three, two, one.
도망치세요.
지금 주세요 돼요. 오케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네, 바뀌었고.
피하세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충파 올 거예요 이번에.
밖으로 뛰세요. 계속 이동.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정훈.
충파 와요.
웨이브 조심하세요.
마무리해요.
Four, three,
대상이 없습니다.
해냈군요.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이 시설을 관리하는 듯한 무언가에 접속했거든요.
무기 축하드리고.